잠언 8장 1절로 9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한 음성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아멘. 9절까지 보겠습니다. 잠언을 보면 곳곳에서 우리의 인생을 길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모든 삶을 길로 묘사하고 있는 것은 잠언뿐만은 아닙니다. 인류의 많은 문학, 또 경건서적, 이것 역시 인간의 인생을 길로 묘사합니다. 인생이란 하나의 길이며 각자에게 주어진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또 길을 간다고 하는 것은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 되어지는 그런 과정입니다. 수많은 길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굽은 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미로처럼 얽힌 길, 또 길과 길이 만나는 교차로가 있는가 하면 막다른 길, 또 벼랑 끝으로 몰리는 그런 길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수많은 길들을 매일매일 선택해야 합니다. 인류의 최대의 난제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들에게 이제 최대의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오늘은 뭘 먹을까? <laughs> 오늘 점심은 뭘 먹고 오늘 저녁은 뭘 먹을까? 그것도 선택이죠. 매일매일 우리 순간순간마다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또 사람들은 선택 앞에서 주저하고 살아가죠. 또 선택장애라는 게 있어요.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이럴까 저럴까, 갈까 말까, 먹을까 말까, 줄까 말까, 늘 그런 고민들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선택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하다못해 뭘 먹을까도 어려운데 다른 것이야 오죽하겠습니까? 너무 신중해서 어렵고 또 누군가는 너무 쉽게 선택하기 때문에 인생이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돈보다는 신의를 선택해야 되고 자랑과 교만보다는 겸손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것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유혹을 즐기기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경외함, 믿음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 참된 지혜다라고 잠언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묵상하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 가지 기준이 분명한 것이 해지는데, 그것은 이 선택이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것인가, 아니면 이 선택이 나를 사망의 길로 인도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가 분명해집니다. 우리 모두가 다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에 가보면요, 주일 설교 이제 조금 있으면 할 텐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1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8장 1절 시작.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5장부터 7장까지는 지혜자가 삶 속에서 경계해야 될 것을 사례를 중심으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었는데, 이제 8장부터는 지혜가 무엇인지 그 가치를 선포하면서 인생을 향한 그 지혜, 그 가치를 설명을 합니다. 여기 1절 말씀에 보면 부르다, 소리를 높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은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특정한 사람만 알아들을 수 있게 아주 작은 소리로 소근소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외쳤다는 것입니다. 이 지혜와 명철은 특정한 사람만 가져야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것이죠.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 3절 말씀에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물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목마른 인생들에게, 지혜의 목마름이 있는 자들에게 모두 다 주님께 나오라고 초청을 하십니다. 마음에 드는 어떤 사람만 구분해서 초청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초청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지혜가요, 단순히 세상의 그 격언과는 차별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혜가 바로 구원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2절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여기 지혜가 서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단순히 높은 곳이 아니라 높은 곳에 꼭대기에 있음을 강조해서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눈에 보면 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지혜가 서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에 이 지혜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악하고 교활하며 아주 미련한 음녀가 구석진 모퉁이에서 사람을 유혹하는 것과는 아주 뚜렷한 대조를 누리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7장 말씀에도 보면 음녀가 유혹을 하는데 어디에서 했냐면 길 모퉁이 한쪽 구석탱이에 서가지고 몰래 몰래 유혹할 사람들을 골라가지고 유혹을 하는데, 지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되어 있고 누구에게든지 꺼리지 않고 내놓을 수 있을 만큼 떳떳하고 당당한 것이죠. 우리는 꺼리낌이 없는 것을 자랑하죠. 그렇죠? 만약에 꺼리끼는 게 있으면 드러내지를 않습니다. 감추려고 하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무엇인가를 자랑하는 것을 보면요, 그 사람 안에 무엇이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은근히 자랑하는 사람도 있고, 드러내놓고 자랑하는 사람도 있고, 아닌 것처럼 하면서 자랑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결국은 자랑하는 거예요. 이런 분도 있죠. 입만 열면 자기 자랑하시는 분들. 자기의 치적이나 자기 업적, 자기의 돈 자랑하는 사람들이 제일 수준 낮은 사람들이에요. 자식 자랑하는 건 또 이해하겠어요. 자식이 이쁘니까, 사랑하니까. 근데 자기 돈 자랑하는 사람은요, 오죽 자랑할 게 없으면 그걸 자랑하겠습니까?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수준 낮은 사람입니다. 또 어디를 가든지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분들의 특징은요, 내 말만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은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자랑하는 사람일수록 이런 게 있어. 자기 안에 숨기고 싶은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오히려 다른 것들을 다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웬일인지 그 약함을, 그 부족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욕해도 주눅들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를 조금 욕하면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욕해도 그런가 보다, 그래 내가 부족하지 이러고 넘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칭찬받지 못해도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성공보다는 실패를 앞세우고 자신의 지식보다는 도리어 어리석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람은요, 마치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자신을 버리면서 주님의 사랑이 베푸는 사랑이었다고, 값없이 주는 사랑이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내 인생에 꿈이 있다면 빛이 되어서 이 땅의 가난한 영혼, 또 지친 영혼들을 더 주님 앞에 인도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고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바뀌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기도가 우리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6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6절부터 9절 말씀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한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지혜는 단순히 아는 게 아니고 그 차원을 훨씬 뛰어넘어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왜 지혜를 가져야 하는가? 그것은 지혜가 소유한 진리라는 것이 거짓이 없고 하나님 말씀의 진실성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성품은 지식으로 우리가 아는 게 아니죠. 공부 많이 한다고 해서 성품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또 아무리 성경 지식을 가졌다 하더라도 매일 삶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다듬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인정하고 누군가를 받는다는 것은 그 대상을 좋아한다는 말이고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요, 내가 좋아해야 받는 거지 그게 없으면 하나님 말씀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서로 좋아하면 서로 닮아갑니다. 말, 습관 닮아가요. 유행이라는 게 뭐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좋아 보이니까 따라하는 거예요. 멋있어 보이니까, 그 스타일이 마음에 드니까 따라하는 게 곧 유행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성품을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을 보면요, 계속 똑같은 말만 계속하는 것 같아요. 비슷한 말씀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지만 매일매일 우리가 이 지혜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네. 자식들을 보면요, 부모를 꼭 닮았다는 걸 느껴요. 자녀분들을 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요, 외모도 닮고 말하는 것도 닮고 성격도 닮고 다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를 보면요, 하나님을 닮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보니까 저 사람 참 하나님 닮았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았다. 예수님 믿는 사람 같다. 그런 말을 우리가 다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랍비들은요, 진리를 뜻하는 히브리 단어 에메트를 가지고 이 진실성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에메트의 첫 번째 자음인 알렙, 또 가운데 자음인 맵, 마지막 자음인 타호로 이 단어로 구성된 이 에메트라는 단어가 이런 거예요. 진리란 처음에서 보나 앞에서 보나 끝에서 보나 중간에서 보나 어디나 봐도 다 똑같은 말이에요. 진리란 어디에서 보든지 여전히 진리이고요. 과거에도 진리였고 요즘은 시간이 지나면 그게 달라지잖아요. 뭐든지. 그렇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참되고 옳은 것을 진리라고 설명을 합니다. 많은 것들이 시시각각 변하는 이 세상에서 진리는 영원 불변하죠. 그래서 영원 불변한 그 하나님의 성품이 담긴 그 지혜의 진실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부족함을 자랑하게 하시고 우리의 나약함을 자랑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우리가 증거하며 하나님만을 높일 수 있는 참 지혜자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매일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귀하고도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